네오셈 종목 진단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부분에 핵심 종목 추천 나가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오셈은 삼성전자의 SSD 반도체 <coughs> 검사 장비로 아주 유명한 회사죠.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 요즘에 자, 요거 아셔야 됩니다. 삼성전자가 하이닉스한테 HBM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에서 졌어요. 예, 이거 완전히 SK 하이닉스가 완전히 승자입니다. 이거 엔비디아가 전세계 AI 시장의 80% 점유율인데 여기에 SK 하이닉스만 통과됐고요. 삼성전자 통과 낙방했어, 낙방. 그래서 HBM 시장에서 져버렸어요. 근데 이제는 이 메모리 칩이 어디까지 가냐면 HBM 현재는 3, 이제 HBM으로도 안 돼요. AI 고성능이 HBM3까지 지금은 팔고 있고, 요것도 지금 하이닉스가 다 잡아먹고 있어요. 자, 내년부터는 뭐냐? 3E. 자, HBM 기존의 HBM이 8층이라면은 HBM3는 12층입니다. 이제 고층 건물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서 지금 삼성전자가 야, 우리가 언제까지 니한테 굴욕을 당할 거냐. 어제 삼성전자 많이 올랐죠. 어제 삼성전자가 많이 오른 이유는 뭐냐면은 마하원을 발표해서 그래요. 지금 HBM 시장에서는 그래, 인정, 졌어. 근데 HBM3부터는 우리가 따라잡을 거야. 근데 야, 중요한 게 그게 아니야. 지금 AI CPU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중간에 연결해서 요 밑에 메모리 HBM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 연결하는데 최고 기술이 뭐냐면 CXL입니다. 기존보다 8배 가속을 시킬 수 있어요. 이게 Compute Express Link. 여기를 크게 만들어 버리면, 이 통로를 크게 만들어 버리면 HBM을 굳이 안 써도 돼. 기존의 D램을 8배를 가속시켜 버리니까 HBM을 12층까지 안 쌓아도 기존의 저용량을 써도 저전력을 써도 충분히 돌아갈 수 있어. 물론 HBM 필요하죠. 근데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CXL이. 그래서 이게 지금 굉장히 떠오르고 있고, 삼성전자가 이제 조만간 HBM 상용화되고, 지금 CXL이 이제 2.0입니다. 현재가.
CXL 2.0이고 이거는 지금 삼성전자가 하이닉스보다 앞서요. CXL 쪽은. 자, 여기에 필수적으로 검사 장비에 들어가는 게 바로 네오셈입니다. 이 지금 패권 다툼이에요. 지금 HBM 시장은 HBM 시장대로 패권 다툼 중이고 CXL 시장도 패권 다툼 중인데 HBM 시장은 하이닉스가 앞서고 있고 CXL은 확실히 삼성전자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한국의 반도체가 지금 현황이 이렇습니다. 다른 뭐 마이크론이라든지 못 따라옵니다. 파운드리에 있어서는 TSMC도 못 따라와요. 지금 이거 삼성하고 하이닉스 국내끼리 금메달, 은메달 지금 경쟁이고요. 하이닉스도 여기에 또 맞서가지고 DDR5 이 CXL D램 중에서도 또 고성 제 최고 이제 DDR5 지금 내놓고 있고 지금 굉장히 경쟁이고요. 또 낸드 플래시도 이게 자, 요까지 설명해 드릴 거예요. D램이 있고 낸드가 있거든요. 낸드는 우리나라 확실히 1등이에요. 옛날에 아무도 관심 없던 시절부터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낸드에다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했어요. D램은 단기 저장 장치, 낸드는 장기 저장 장치입니다. 그래서 D램이 우리 탱크의 K2 전차라 그러면 낸드 플래시 메모리는 K9 자주포입니다. 이것도 지금 이제 고적층으로 가요. 얘도 지금 고적층으로 가고, 얘만 성능이 높다고 되냐? 앞으로 있잖아요. AI가 인간을 뛰어넘는 수준의 고성능이 되면 이것 또한 고적층 낸드 플래시 메모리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게 한 세트입니다. CXL D램, 고적층 낸드 플래시 메모리, 그리고 5세대 SSD, 이걸 GN5, 요렇게 해서 지금은 완전히 전쟁입니다. 여기에 네오셈이 필수적이고요. 자, 이거 설명해 드린다고 시간이 다 가버렸는데 주봉상에서 한번 보십시오. 잘 가죠. 이건 내년까지도 이렇습니다. 이 시세가 앞으로 몇만 원 갈 거예요. 장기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주식 2월 프로젝트 진행 중입니다. 자, 1월 달에도 선착순 500명 모집해서 아주 중요한 수익들, 큰 수익들 안겨드렸고요. 2월 달에도 지금 여러분들 신청자 받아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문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든지 아니면 궁금한 종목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또 영상 새롭게 남겨가지고 다 정밀 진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프리마 HQ 39% 먹었는데요. 지금 또 좋은 게 on-device AI 경량화 관련해가지고 갤럭시 폰이 서비스를 확장하겠다, 뭐 이런 재료들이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지금도 잘 나가는 종목이에요. 자, 제주은행은 67% 아주 큰 수익 먹었는데요. 시중은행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건 유통주식수가 되게 작아요. 저 PBR 종목인데요. 아직 저평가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추천을 드렸고요. 삼성출판사 2월 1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5거래일 만에 42% 수익 내드렸는데요. 아기상어 제작사 더 핑크퐁 컴퍼니가 상장한다, 뭐 이런 재료가 한번 불었었고, 저출산 관련주로 뭐 아주 주목받는 종목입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파운드리 회사인데 TSMC의 우리나라에 아주 물량 받아가지고 만드는 회사죠. On-device AI 관련 재료가 아직도 많이 살아있습니다. 자, 요거를 요렇게 표를 만들어 가지고 나 수익 이렇게 났소 하는 거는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거고요. 요거를 실제로 증거로 딱 보여드리자면은 문자 받아 사이트입니다. 요 메뉴 요렇게 찍으면은 메뉴 다 나오고요. 요 깜빡깜빡 오른쪽에 하는 거 보이시죠? 실제 사이트고 전송 내역에 딱 들어가면은 2월달, 자 1월달 가면은 그 전에 추천드렸는 것도 흥구석유, 캡스톤 파트너스 다 수익 많이 났고요. 슈프리마 HQ 딱 보여드리면요, 1월 22일날 추천드렸고, 요게 지금 두 가지 재료예요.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요래 가지고 추천드렸고, 자동 출입국 시스템, 전자여권 판독 시스템 요거 도입한다, 이게 하나가 있고, 갤럭시 폰에 들어가는 on-device 경량화 관련 이슈가 아직도 있습니다. 차트로 한번 딱 보여드리면요. 자, 요날 좀 올라갈 때 플러스 한 10몇 프로 날 때 추천드려가지고 결국은 상쳤어요. 그리고 조금 더 먹자, 이게 지금 한방짜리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눌림목 기다렸다가 한방 딱 칠 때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은 39%, 약 40% 수익을 달성시켜 드렸고요. 제주은행 한번 딱 보시면 여러분들이 문자를 요렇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으로 요렇게 여러분들 상세한 이유들 다 코멘트 해드립니다. 문자로는 이유까지 달아서 다 보내드릴 수는 없고, 여러분들이 야 얼마 사냐 얼마 파냐 이것만 좀 아시면 되죠. 처음 상승하고 요렇게 눌러줄 때 여러분들한테 문자 추천 딱 드렸고, 기가 막히게 상승이 빠바방 날라갔을 때 고점에서 목표가 딱 달성시켜 드렸고요.
요 뒤에 또 좀 갈 수 있지만 그거는 부차적인 문제고 너무 저평가요. 회사가 중장기적으로도 좋은 종목을 단기적인 포인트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린다는 거 명심해 주시고, 삼성출판사 2월 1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요렇게 해서 딱 선착순 500분한테 드린데 510분한테 보내드렸죠. 예, 조금 뭐 인심 좀 더 써서 많은 분들한테 수익 낼 수 있도록 요렇게 무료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눌러줄 때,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재료도 좋고 갈 수 있는 뭔가 한 방이 있는 종목을 눌러줄 때 여러분들한테 추천 딱 드려서 추천한 위치 보시면은 기가 막힙니다. 여기서 딱 드려가지고 날라갈 때 팔아라, 뉴스 뜰 때 팔아라. 예, 요렇게 해서 출산 장려 정책, 지금 정책 이슈 테마가 있죠. 재료가 살아있고 차트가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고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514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요거는 오픈엣지가 날라가기 전에 딱 추천드려가지고 물론 뒤에 더 갔습니다. 요거는 올해는 진짜 on-device AI 관련주 파운드리 회사인데요. 설계하는 데가 팹리스 회사고 그걸 시공하는 데가 파운드리예요. 우리나라에서 TSMC의 물량을 받아서 파운드리 하는 거의 유일한 회사입니다. 여기가 날아가기 전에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을 추천드려가지고 날아갈 때 팔아드렸다. 그 뒤에 더 갔어요. 더 갔지만 더 가는 거는 까치밥이다. 안전한 구간에만 먹자, 이런 거고요. 이런 재료가 살아있고 확실한 종목들은 나중에 물리더라도 또 갑니다. 뒤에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올해 완전히 히어로가 될 수 있는 종목을 선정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 신청 주시면은 선착순 500분 해서 제가 또 다음 종목 또 날아갈 수 있는 거, 또 재료가 좋은 거 이런 거 딱 해가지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추천드리고요. 1월달, 1월 말, 2월달에 추천드렸던 이 종목들도 다 날라갔고요. 예, 이렇게 큰 수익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빨리 신청 주십시오. 궁금한 종목, 내 종목명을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그 종목에 대해서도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월 또 3월 초 프로젝트 참가하실 분들 선착순 모집 중입니다. 빨리빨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